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이백칠십삼 페이지 부부 어, 자녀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앞에서 육친 부분을 설명드릴 때 어, 우리 가족의 구성, 직접적인 가족의 구성원인 부부와 그 부부의 소생인 자녀는 제가 따로 설명드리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우리가 어떤 가족의 시작은 바로 남과 여가 만난 그 부부관계를 그 형성하는 것에부터 시작하죠. 뭐 익히 그 어, 부부를 어떤 기준으로 봐야 되는지는 우리가 뭐 수없이 많이 다뤘습니다. 당연히 부부의 태극점은 남자에게는 배우자가 재성이고요, 여자에게는 관살입니다. 뭐 희신, 기신, 혼잡, 보이지 않는 것 등을 보아서 어, 어떤 것을 기준으로 세워야 될지를 결정합니다. 예, 제가 뭐 그 주로 척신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태극점은 원래 기준이고요. 그때그때 사주마다 다 재성이 어, 항상 그 배우자를 가리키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때그때 변하는 기준을 척신이라고 저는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준으로 해서 이게 배우자가 있는 팔자인지 없는 팔자인지, 또 인연이 얼만큼 가는 건지를 보는 겁니다. 자녀성은 식상이 태극점입니다. 우리가 관살을 태극점으로 하는 것은 버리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기준성을 찾아서 그것을 중심으로 판단합니다. 부부를 제가 음, 정리했습니다. 뭐 다 아는 내용입니다. 음, 좌하 일지가 궁이죠. 부처 인연 숙세래, 뭐 전생에서부터 온다. 희신이 있고 어, 의미가 있으면 하늘에서 얻는 것이죠. 모든 육신, 육친은 어, 희신으로 우리가 대체해서 보는 거기 때문에 부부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육친도 마찬가지로 성과 궁을 같이 보는데 부부는 특히 재관과 궁위를 항상 같이 봐야 됩니다. 우리가 성을 볼 때는 주로 연분, 뭐 정분, 의, 심천, 후박, 장단을 보는 거죠. 인연이 깊고 정이 깊고 그것이 얕고 길고 짧고. 궁을 볼 때는 그 육친이 나한테 조력, 도움이 되는지. 여기 성이, 성이 그 육친 자체의 품질입니다. 품질. 예를 들어서 음, 부침성이 월간에 있으면서 자기 궁이죠. 어, 희신이면 나하고 연분도 좋고 정분도 깊고 품질도 좋습니다. 궁도 희신이면 그 육친은 나한테 도움이 되는 거죠. 이렇게 구분을 일단 합니다. 우리가 육친을 공부하다 보면 어, 부부라고 하는 관계는 사실은 일점 어, 혈연이 아니죠. 모르는 상대를 만나서 비로소 부부라는 관계가 성립이 되는 건데, 사주팔자에서는 어, 부부라는 관계가 가장 잘 판독이 가능합니다. 참 묘한 것이긴 하지만 그것은 어, 거꾸로 생각해 보면 우리가 연구가 많이 된 부분도 있고, 어, 또 사주팔자라는 것이 어, 디엔에이, 어떤 유전적인 요소를 우리가 구분하고 판별하는 것, 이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보이지 않는 기운의 결합, 어, 그런 것들도 중요하다. 그런 것들이 어떤 인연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주팔자가 묘한 부분이 바로 그런 부분입니다. 오히려 음, 한 부모 밑에서 태어난 형제에 대한 그 이 독해, 판독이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이 부분은 뭐 자평진전에서도 어, 말하고 있죠. 형제는 어, 궁위도, 궁위가 일지인지 월지인지도 어, 책마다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생각해 보면 일단 그렇기 때문에 일단 더 깊이 있는 연구가 부족합니다.
비겁을 단순히 형제로 보는 것, 그것도 저희 제 그 이 명리학대계 강의록에서는 채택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육친에서 부부가 제일 그 잘 그 규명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부부를 중심으로 공부를 하시면 육친관계는 어느 정도 접근할 수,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겁니다. 관살이 남편, 정편제가 처. 이 원래의 그 태극점인 그 배우자 성이 원국에서 형극이 있으면 행운에서 그것을 제거하면 역시 부부관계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설이 있는 자는 합이 있으면 역시 부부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그런 운이 지나면 헤어지는 것 아니면 사별, 뭐 이렇게까지 우리가 말을 해야 됩니다. 인연이 얕아진다는 거죠. 인연이 인연 얕아진다죠. 합으로서 형설을 해소하는 것에서는 우리가 육합이 삼합보다 음, 크다고 보는 거죠. 그 기능에 초점을 맞춘 거죠. 삼합은 주로 연결하려는 의미로 우리가 보고요. 그래서 제가 그 급수 계산할 때 선천인 연월과 연결될 때는 삼합으로 보는 것이고, 어떤 이런 어떤 그 해소하는 기능을 위주로 볼 때는 육합이 더 크고 유용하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관살이 기신이면 식상이 남편이죠. 기신을 극하는, 혹은 식상이 보이지 않으면서 관살이 서로 혼잡하여 나타나면 인수가 남편이죠. 우리가 주보를 취해놨는데 어떤 육친이 그 정해지면 그 육친을 어떤 손상하고 공격하는 그런 글자가 있으면 그것을 해소하는 글자를 우리가 구웅이라고 하죠. 구웅. 이 글자는 주보 내에서 찾는 것이 원칙입니다. 예를 들어서 갑목이 어떤 기신적 역할을 하는 글자라면 주보 내에 경금이나 병화가 있으면 이 글자로 찾는 것입니다. 무조건 극하는 글자 우선, 설하는 글자 우선 이런 것은 없습니다.
좀 띄워보고요. 정재는 처. 일단 어떤 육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혼잡하냐 아니냐가 중요합니다. 혼잡을 일단 제거를 해야 되죠. 근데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혼잡이, 혼잡이 당연한 육친이 있습니다. 그것은 일단 형제죠. 형제는 예를 들어서 비견이 형제라면 겁재가 그 여자 형제인데 당연히 음양이 섞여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자녀도 마찬가지죠. 자녀도 당연히 남녀가 섞여 있기 때문에 혼잡이 당연하고요. 음, 그 다음에 남자에게서 남자에게서 재성은 처와 부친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혼잡되겠죠. 여자에게서 관살은 혼잡되면 안 되는 거죠. 이렇게 혼잡이 되며, 되는 것이 당연한 육친이 있는데, 이런 육친들은 혼잡 상태, 원래의 육친성에서 혼잡 상태를 제거하는 그런 글자가 우선 육친의 구흥성은 아니다라는 것을 유념해 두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어, 구체적인 사례에서 설명을 그때그때 드리겠지만, 이것은 네, 무조건 육친을 볼 때 혼잡을 제거해야 된다 이렇게 보지는 마시고, 혼잡이 당연한 육친들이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육친을 그 선정을 할 때 척신이죠. 육친의 태극점, 척신을 고를 때 혼잡을 제거하는 것이 우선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태극점에서 기준성, 그다음에 구흥성의 순서로 따라가면서 육친성을 확정, 이런 방법으로 해야 됩니다. 자녀를 보시면 말씀드렸다시피 관살, 이런 것들을 배격한다. 식상이 태극점이다.
남자나 여자 똑같이 보는 것입니다. 어, 약하고 희신인데 왕한 인성이 극이 있으면, 그런데 재성의 구궁이 없으면 무자녀. 명국 중에 식상이 혼잡하고 어, 기신 부분을 가지고 있으면 인성이 자녀. 인성도 혼, 혼탁하면서 재성이 구궁이 없으면 무자녀. 뭐 이런 걸 좀 오행유통법, 십신 전식법. 저는 십신 전식법으로 이름 붙였는데, 모든 오행이나 십신이 다 어떤 육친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암공을 할 수 있다. 자녀의 명은 자녀 궁위로서 원국에서 생황 및 자녀 출생시기 운세를 보아서 급수를 계산합니다. 자녀의 다소 급분으로 계산이 가능합니다. 원국에서 자녀성이 형상극서를 입은 자는 요망할 수 있다. 뭐 요즘 의술이 좋아서 꼭 이렇게까지 봐야 되는지는 의문이지만 하여튼 이런 요망할 수 있다는 거죠. 건강에 주의할 정도 우선 그렇게 보시는 게 타당할 것 같습니다. 부모의 명은 부모궁위 및 재성, 인성으로 음, 수명의 장단 급분을 계산하고 그 후에 대운 유년의 휴고를 본다. 부모와 자녀 간의 인연이 몇 년 정도 되는지를 계산해 보는 거죠. 아, 이제 부부간의 혼인 인연이죠. 혼인 인연. 뭐 우리가 그 우리 귀 따게 들었던 인연법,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결혼 시의 운세, 재관 궁위로 보는 것이죠. 육친성은 성이 우선이고 궁이 다음입니다. 자평지에서는 아마 궁이 우선이고 성이 다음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그것은 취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성이 품질이고요. 궁은 그 품질 다음에 본인의 기준으로 조력 여부를 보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성이 우선이어야 되겠죠. 궁위가 미치지 못하는 자는 이별하거나 유명무실하다. 여기서 궁위를 품질로 어, 보고 개인적인 능력으로 보는 그런 이런 해석인데, 우리가 딱히 어, 궁위만 뭐 품질이고 뭐 제 조력 여부고 이렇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궁위는 어, 어떤 우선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성이 품질, 궁이 조력 여부를 중심으로 보고요. 궁은 성이 없을 때 뒤에 나오겠지만 아, 그 육친성을 구하기 힘들 때 뭐 혼자 반대 궁이 없고 궁해도 다시 또 그 파괴가 되고 하는 경우에 마지막으로 궁을 육친으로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성으로. 이때는 궁위로서 품질과 개인적인 능력을 보는 것이죠. 부부성이 같은 한 글자라 같은 글자라면 인연이다. 예를 들어서 여명의 갑목이 남편성이고 남명의 갑목이 처성인데 대운에서 이를 서로 어, 잡고 잡아들이는 거죠. 명국에서 원국에 잡아들이는 거. 그리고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면 인연인 것이죠. 또 하나는 투간하고 하나는 지장하면 인연이다. 일평생 혼연이 있고 반평생 혼연이 있고 단견 혼연이. 그래서 원국과 세혼의 관계죠. 원국의 처성이 보이지 않는 경우는 대운에서 그런다면 역시 부부궁, 궁위는 부부성의 좌위. 그러니까 항상 기준은 성, 성도 마찬가지지만 궁도 마찬가지입니다. 궁도 궁의 기준, 어, 제 방식에서는 궁의 태극점. 이것은 배우자는 항상 일지가 기준이죠. 그런데 이 일지를 기신이면 일지를 제거하는 그 글자를 궁위로 보고요. 배우자라면 배우자 성이 있습니다. 재성이 있는데 재성이 기신이면 예를 들어서 비겁이나 음, 관, 관살로 설해주는 거죠. 그, 그런 글자, 구응성, 성이 있는 위치에 좌하를 궁으로 같이 보는 거죠. 남녀 궁위가 상극하는데 뭐 이럴 때는 인연이 없다. 연령차를 보는 방법 읽어보시고요. 합헌, 이것은 어, 저는 별도의 인연 연결 삼합법이죠.
그 박도사 어, 그런 분들의 상법과는 다릅니다. 그리고 추가로 말씀드리면 배우자 인연은 우리가 뭐 쪽집게처럼 어, 무슨 띠 이걸 어, 맞춘다는 의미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배우자 인연이 바람직한 한 인연을 선택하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당연히 순위가 있어야 되죠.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이런 정도로 얘기를 해줘야지 어, 어느 사주 하나를 보고 무슨 띠가 배우자다 이렇게 하면 그건 바람직한 상담을 하는 자세는 아니라고 봅니다. 자, 합혼을 보는 방법이죠. 부부성이 어떤 글자인지 본다. 관살, 정편재가 부부성인 것이 원칙이죠. 생격 변화로 이렇게 부부성 소리가 많음으로 부부성이 무엇인지 가장 중요하다. 원국에서 그것이 어떤 손상이 있는지 이런 걸 보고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 연대연, 월대월, 일대일, 시를 보아서 그 부부성이 상합하는지 상생하는지. 그래서 당연히 우리가 전통적인 것은 년인데 일단 이렇게 본다면 일이 우선이고 일, 배우자 궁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년, 이렇게 보는 것이 좋습니다. 부부성이 같은 것 외에 반드시 격용이 서로 배치되지 않아야 한다. 대개 서로 같고 쇄양하면 서로 보완하며 간지에 하나는 투간, 하나는 지장되는 것이 좋다. 음, 그리고 어떤 육친을 친을 읽거나 논할 때 음, 첫째는 이것은 어떤 사회적인 개념이다. 사회적. 왜 사회적인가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어, 외부, 객관적, 그런 어떤 시각에서 평가해주는 인간관계죠. 사회적 관계를 하면. 그래서 부부라고 하면 우리 자연, 자연적인 어떤 의미의 어떤 인간관계 아니고 외부에서 저 사람들은 부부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 것이 때문에 육친은 사회적인 관계입니다. 그래서 음, 반드시 어떤 주보 또는 격국 이런 음, 관점에서 봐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전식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전 모든 오행 십신이 다 육친성이 될 수 있다. 세 번째는 이것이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데, 어, 어떤 당위 반드시 그래야 된다라는 것이 아니고요. 음, 조언 주는 거죠. 조언, 조력, 선정할 때 아니면 그 인간관계를 형성하고자 할 때 조력, 조언해주는 그런 그 내용이지, 예를 들어서 어, 부모의 어떤 육친을 사주팔자 읽었다고 하면 부모를 그 부모의 뭐 예를 들어서 배우자, 우리 흔히 말하는 무슨 배우자 관계를 무슨 띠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한다 하면 부모 관계를 우리가 안 맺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육친 접근하면 어, 옳지도 않고요. 그 이치도 없습니다. 뭐 가끔 음, 어떤 명리학 하시는 분들의 어떤 수준을 그 보여주기 위해서 쪽집게처럼 어떤 상담자가 왔을 때 무슨 띠구나, 배우자가 혹시 기혼인 배우자가 왔다면 그렇게 얘기해서 상담자의 그 신뢰를 높이는 방법으로는 몰라도, 예를 들어서 어, 결혼하기 전 그런 어떤 그 커플이나 그런, 그런 상황에서 상담이 들어왔다면 반드시 어떤 바람직한 어떤 상대 추천이죠. 거기에 순위를 정해주자. 이렇게 해야 됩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정하는지는 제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